안녕하십니까. 유니시티 유여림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환자혁명의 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핑크 리본의 진실, 그리고 기부 문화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은 매년 10월이 되면 미국 전역에 핑크색으로 핑크 리본을 앞세운 이른바 유방암 인식의 달이 시작됩니다. 유방암에 대한 관심을 환기시키고 질병 퇴치를 위한 각종 모금 행사들이 전국적으로 펼쳐집니다. 여성을 위협하는 질병인 유방암을 퇴치하자는 인류에 넘치는 선한 목적의 운동선수들은 물론 유명 연예인들과 정치인들도 기꺼이 참여합니다. 1991년 시작된 이래 이제는 하나의 문화 행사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행사를 주최하는 단체인 수전 코멘 재단은 유방암 퇴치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단체입니다. 실질적으로 유방암 연구 지원금이나 유방암 환자들을 지원하는 금액은 미미합니다. 암 증가 후 원인으로 지목받는 가공식품 업체들과 연계해 홍보 활동을 합니다. 시리얼, 통조림, 탄산음료는 물론 샴푸, 화장품 등의 핑크 리본이 찍혀 나옵니다. 그 중에 KFC의 핑크 리본 치킨도 있습니다. 두려운 질병이자 개인의 비극이었던 유방암이 기업 주도의 마케팅 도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비단 핑크 리본 캠페인만이 아닙니다. 각종 불치병을 내세운 자선단체는 수두룩합니다. 아이스 버킷 챌린지라는 캠페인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루게릭병, 즉 근위축성 측색경화증에 관한 관심을 환기시키고 질병 퇴치를 위한 모금 활동을 활성화하기 위한 한 사람이 머리에 얼음물을 뒤집어 쓰는 모습을 촬영한 모습을 공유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애플 CEO와 굵직한 정치인들도 동참했습니다. 좋습니다. 선한 공동의 목적을 가지고 재미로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루게릭병 퇴치에 일조했다거나 환자들에게 조금이라도 희망을 줬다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일반인들에게 생소한 루게릭병을 대중에 널리 알리는 좋은 계기는 되었습니다. 딱 거기까지입니다. 아이스 버킷 챌린지로 모금된 액수는 약 1억 달러, 그중 단 27% 미만이 원래 목적대로 쓰이고 나머지 73%는 홍보비와 행사비, 출장비 명목으로 사용됩니다.
비영리단체의 재정 투명성을 감시하는 국제기관 ECFA에 의하면 원래 의도한 기부 프로젝트는 최소한 80%가 기부되어야 신뢰할 만한 비영리 기부 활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세월호 유가족 돕기 성금을 하였는데 70%를 자기 임의대로 급여나 다른 명목으로 사용했다면 과연 우리는 쿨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재정 사용처 논란은 자선단체를 넘어서 암학회로까지 이어졌습니다. 미국 암학회가 암 퇴치에 전념을 다하는 단체라고 믿고 계신가요? 그러면 다행이겠지만 미국 암학회는 누구를 위한 단체인지 보겠습니다. 대부분이 비영리 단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비영리 단체는 맞습니다. 하지만 재정적 지원이 어디서 오는지를 보면 미국 암학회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부유한 비영리 단체 중 하나이지만 미국 암학회는 오래전부터 대기업으로부터 밀접한 유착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가공식품의 유해성에 대한 경고는 엄두를 낼 수가 없습니다. 한때는 담배가 몸에 좋다고 홍보까지 했던 역사까지 있습니다. 목표는 고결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미국 암학회는 고작 10%를 연구 비용으로 사용합니다. 반면에 직원의 급여로 약 4억 900만 달러가 지출되었습니다. 암을 퇴치하겠다는 사람들이 급여를 100만 달러씩 받아가지는 않습니다. 그냥 사업일 뿐입니다. 기부금 받는 것이 전부인 마케팅 사업에 불과한 것입니다. 개인의 선한 뜻에 기초를 해서 모금한 기부금의 사용처를 들여다보면 사기일 수 있고 어쩌면 갈취에 가깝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그냥 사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단체에 기부하는 무분별한 기부 행위가 지금과 같은 암치료 후 실패를 영속화하는 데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겨우 자리를 잡으려 하는 한국의 기부 문화에 찬물을 끼얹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정치권을 시민의 눈으로 감시해야 한다고 믿는다면 의료계나 기부단체도 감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상 오늘은 핑크 리본, 아이스버킷 챌린지 캠페인, 그리고 암학회 이러한 기부문화와 자선단체 등에 관하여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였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